삼백팔십팔 번부터 쌤이 질문 받아줄게. 일단 코시 슈바르츠잖아. 괄호, 괄호는 괄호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서, 아 뭐야, 큰일 날 뻔. 코시 슈바르츠 하려고 했더니 합이 없네. 그러면은 사 엑스 제곱 더하기 구 와이 제곱이 사십팔이다 라고 했는데, 합이 제곱합이든 어쨌든 얘가 주어졌을 때에는 이 루트 삼십육 엑스 제곱 와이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고, 이게 십이 절대값으로 나와야지. 엑스와이가 되고 사십팔이야. 보이지 이제 지아야? 그래, 얘가 절대값 엑스와이가 사보다 작거나 같거든. 그래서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사랑 사 사이입니다 하고 나와야 돼. 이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십육 되겠다. 그치? 그 다음 위로 슉 올라가서 자, 삼백팔십구 번 이것도 이번에는 두 가지 풀이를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쌤이 산술기하로도 보여주고 코시 슈바르츠로도 보여줄게. 일단 삼 엑스 플러스 오 와이가 이 루트 십오 엑스와이보다 크거나 같잖아. 근데 얘가 십이네. 약분하니까 오보다 얘가 작거나 같아. 그러면 제곱하면 이십오보다 얘가 작거나 같다가 나오면서 엑스와이는 삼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게 돼. 그지? 그러면 얘네들을 잠깐 k라고 두고 제곱해봐. 그럼 루트 삼 엑스 플러스 루트 오와이를 제곱을 하면 k도 제곱이 되겠지. 근데 이 제곱하면 x가 양수고 y가 양수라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얘가 얘네 둘 합은 얼마인지 알잖아 우리가. 요거랑 요거 합하면은 십이었지 지아야. 아, 그럼 얘는 일단 십 더하기 이 루트 십오 엑스와이가 돼.
근데 루트 십오 엑스와이는 누구보다는 오보다는 작거나 같기 때문에 얘가 십 더하기 이 곱하기 오보다 작거나 같아서 여기 십보다 작거나 같다고 나온다? 아, 그럼 너가 십 이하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그러면 k제곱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이 십이기 때문에 k는 얼마 나옵니다? 루트 십입니다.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어. 그런데 두 번째 풀이는 코시가 아니라, 아, 코시 슈바르츠. 이걸 이용해서도 한번 풀어봅시다. 자, 괄호, 괄호는 괄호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여기는 제곱을 해야 되는 식을 집어넣고 여기는 제곱이 된 거를 가지고 왔다라고 할 때, 자, 치아, 요거 제곱하면 삼 엑스 되잖아. 그게 이거와 이거의 곱이 돼야 되거든. 그렇잖아. a제곱, x제곱인 거니까 얘네들의 곱이 얘의 제곱이 돼야 돼. 그럼 여기는 일이 올 수밖에 없겠지. 그럼 이거에, 아이고, 또 x라고 적었네요. 지금 x를 좋아해요. 제곱은 오와이인데 그 얘네들의 곱이 돼야 돼. 그럼 일이잖아. 아, 나 아까 뭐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이게 맞겠는데. <laughs> 음, 최대값 이거 다, 이거 하고 다시 해줄게. 응, 요거, 요거가 얼마 나오지? 여기. 어, 루트 삼 엑스 플러스 루트 오와이가 제곱하였을 때 이십보다 작거나 같다 했으니까 최대값은 루트 이십 나오면 되겠지. 어, 아까 산술기하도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산기, 산기, 산기. 한번 더 가보자. 산술기하 삼 엑스 플러스 오와이가 이 루트 십오 엑스와이가 돼서 얘가 십이니까 이 루트 십오 엑스와이는, 아, 아까 제대로 계산했구나. 이런. 어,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지. 그리고 이걸 우리가 잠깐 k라고 두고 k가 루트 삼 엑스 플러스 루트 오와이입니다 라고 하면 k제곱은 삼 엑스 플러스 오와이 플러스 이 루트 십오 엑스와이가 되는데 얘는 이미 십이고 이거의 최대가 얼마인 거예요? 최대가 십인 거라서 얘는 이십보다 작거나 같다는데 얘는 십을 적었구만. 그래서 얘는 루트 이십입니다. 맞네요. 네, 이렇게 찾아줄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우리 다음, 채, 다음 질문이 뭐였지? 보자. 삼백구십일 번이었어. 삼백구십일 번. 삼백구십일 번을 보면 요거구나. 어, 이것도 이제 산술기하를 이용해서 얘를 보려면 이런 거 에이비로 봐줘야 되겠지. A, B. 왜냐면 우리가 써먹을 게 반지름밖에 없잖아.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백인 걸 알아. 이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이 루트 A제곱 B제곱이라 얘가 이 절대값 에이비가 되는데 이게 백이었으니까 백보다 작거나 같다거든. 절대값 에이비가 음, 오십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에이비는 요런 사이로 나오게 돼. 근데 사각형의 넓이는 이에이비야. 그래서 얘가 될 수 있는 최대값은 백이다. 그럼 이렇게 찾는 거야. 어, 그렇구나. 그 다음에 삼백구십이 번. 자, 여기는 수환이가 텃밭에다가 뭘 심었네. 이게 뭐지? 뭘까요? 이거는 배추인가요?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가 있어요. 여기서 넓이가 이천칠백인 직사각형 모양의 펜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펜스의 설치 비용. 아, 소환이가 여기가 이천칠백인 텃밭을 만들기 위해서 직사각형 모양의 펜스를 오른쪽같이 설치하는데 옆 텃밭과 이웃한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는 펜스 비용의 절반을, 아, 이건 나눠, 여기는 나눠서 내기로 했나봐. 그지? 하고 나머지는, 음, 여기는 자기가 이제 혼자 내야 되는 영역인 거야. 그치? 우리가 길이를 얘를 X로 잡고 얘를 Y로 잡았을 때 펜스 설치 비용을 어, K라고 하게 된다면 설치 비용은 일 미터당 뭐 K 일 이렇게 보게 된다면, 자, 이케이원이라 해야지. 그러면 이건 X미터라고 생각해봐. 알았지? 응, 잠깐 우리 길이 좀 편하게 생각하기 위해서 저렇게 보자고. 그러면은 선분 에이비 여기는 이케이의 절반인 케이엑스원이 들어갈 거고, 자, 여기는 X, Y 두 개인 거니까 이와이 더하기 X는 이케이원이 들어가게 되겠지. 그치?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삼 케이엑스 더하기 사 케이와이 원의 설치 비용이 들어가는 것 같아. 그럼 이제 어쨌든 K가 최소가 되려면은 펜스의 길이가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인 거니까 얘가 최소여야 비용이 최소가 될 수 있겠네. 그치? 길이가 최소여야. 그러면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가 이 루트 십이 엑스와이보다 커 같다 되는 거니까 여기다 대입을 한번 해볼게. 십이 곱하기 이십칠, 이천칠백인 거랑 음, 그럼 최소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얘가 이 루트 십이 곱하기 이십칠 곱하기 백이거든. 백은 바깥으로 십으로 나갈 것이고 요거는 자 여기서 삼을 하나 빼서 줘봐. 팔십일 되고 얘는 사 되겠지? 얘는 구로 나갈 것이고 얘는 이로 나갈 것이고. 오케이 오케이. 어, 자 길이가 구십 곱하기 사니까 삼백육십 정도로 나와요. 얘가 될 수 있는 최소가 삼백육십이다. 단위가 안 나 있어서 애매한데 그냥 선생님 잠깐 미터로 보긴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삼백육십 미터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펜스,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설치하는 펜스의 비용을 묻고 있는데 이 문제는 재밌어요. 뭐냐면 단위 좀 떼볼까 이제? 단위를 살짝 떼서 보면은 어쨌든 조금 더 쉽게 생각을 해보면 펜스 설치 비용이 최소가 되기 위해서는 뭐가? 길이가 짧아야 돼. 그치? 길이가 짧아야 되는데 길이가 짧아지려면 음, 아까 한 것처럼 선생님이 어, 계산을 하되 다 알아들었겠지만 한 번만 더 정리하자면 내가 마음에 안 든다. 자, 이, 이렇게 이제 여기는 A, 여기는 B 길이를 잡고 A하고 B를 했을 때, 그지? 여기는 절반이니까 비원의 B만큼의 비용이 발생하고 여기는 아까의 두 배만큼의, 아, 아까 풀이가 났구나. 그냥 아까 풀이로 설명하겠어요. 이어서. 그러니까 K처럼 생각한 다음에 문제를 보자고. 알았지? 응. 자, 그러면 최소가 되려면은 산술기하에서 등호성립 조건이 뭐예요? 얘랑 얘랑 같을 때였지, 지아야. 오케이. 그러면은 둘이 합쳐서 삼백육십이 최소값인데 얘는 백팔십, 백팔십 돼야겠네.
어, 그러면은 아까 길이가 x였으니까 x는 얼마 되면 되겠어? 그렇지. x는 육십이 되면 되겠지? 정답은 육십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질문이 사백이 번이네. 사백이 번은 여기 변의 길이를 A, 요거를 B라고 할 때 이 길이는 이인 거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사야 채아야. 근데 둘레 최소값이면, 최대값이면은 A 더하기 B의 두 배의 최대는 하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괄호 괄호는 괄호의 제곱보다 커나 같다 해서 얘는 제곱되기 전에 거, 여긴 제곱, 여기는 일, 일이 와야 되잖아. 근데 이게 이거 얘가 지금 팔이면은 이거의 제곱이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은 A 플러스 B에 대한 값은 팔이 아니고 사죠. 이거. 이게 팔, 제곱이 팔보다 작거나 같다인 거니까 A 더하기 B는 이 루트 이와 마이너스 이 루트 이인데 우리가 궁금한 거는 이 에이 더하기 B인 거니까 사 루트 이가 최대값이 돼주고 최대를 묻는 거니까 요거다. 그죠? 바로 이어서 사백삼 번. 음, 사백삼 번은 직육면체에 대해서 대각선의 길이가 다음과 같아요. 그러면 얘는 변의 길이를 모르죠? A, B 여기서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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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할게. A, B, C. 그치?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이십칠인 거 알죠? 어, 모든, 모든 모서리의 길이는 이거 네 배 되는 거 맞죠? 이거 최대 묻는 거니까 괄호, 괄호는 괄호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인데 여기는 제곱되기 전에 거, 여기는 제곱이 된 거. 그럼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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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계수들이 제곱이 돼서 올 테니까 이건 삼이고 이건 이십칠이라 팔십, 어후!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대한 제곱이 팔십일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구보다 작거나 같다. 최대는 구가 아니라 구에다가 곱하기 사 해준 거. 삼십육이 정답이다. 그 다음 라스트 사백사 번. 자, 사백사 번은 여기 변을 A, 여기 변을 B, 여기 변을 B, 여기 변을 C라고 할 때 문제에서 오, 일부터 어디까지요? 오, 일, 요 점부터 요 점까지 길이가 육이라 나와 있잖아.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C가 육인 거야. 근데 원넓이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파이, 이거의 최소를 묻거든. 그래서 괄호 괄호는 또 괄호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여기 제곱되기 전에 거, 여기는 제곱된 거.
그치? 그러면 일, 사, 일이 들어가면서 얘는 육이고 요거 얼마예요? 구해야 되고요. 요거는 육, 육, 삼십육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넓이는 이게 얘네들은 육보다 크거나 같게 되고, 이게 등호가 성립할 때 최소값을 갖잖아. 그럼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고 그랬어, 선생님이? 등호 성립 조건은 이 계수분의 이거, 이 계수분의 이거, 이 계수분의 이거 해서 일분의 a가 이분의 b랑 일분의 c랑 이거 일 대 등호가 성립해. 최소가 돼. 최소가 된다 라는 얘기야. 그러면 이걸 모두 다 뭐라고 두냐면 는 k라고 두는 거야. 그럼 a는 k가 되고 b는 이케이가 되고 c는 k가 되거든. 그럼 이걸 다 더하면 k 더하기 이케이 더하기 k가 a 더하기 b 더하기 c잖아. 어, 여기다 대입할 필요가 없구나. 여기다 대입해야 되겠네. K 더하기 얘는 이비니까 어, 사케이 더하기 k가 육인 거야. 그럼 k가 일이 나와. 그럼 세 반지름의 길이의 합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인데 그럼 a가 일이고 b는 이고 c는 일에서 넓이, 길이의 합은 얼마 나와야 된다? 그렇지, 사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자, 여기까지 설명.